안녕하세요, 진쥬네입니다. 곧 전기차 출고를 앞두고 다섯 가지 제가 직접 준비했던 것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꼼꼼히 챙기시면 출고 첫날부터 편하게 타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동차 보험입니다. 전기차라고 해서 보험이 특별히 달라지진 않지만 승용 전기차와 화물 전기차의 차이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이오닉, 이브이식스 같은 승용 전기차는 기존 승용차 보험 경력이 그대로 인정돼서 보험료가 비교적 안정적으로 책정됩니다. 그런데 무쏘EV 같은 화물 전기차는 조금 다릅니다. 지금까지의 승용차 운전 경력이 화물차 보험에 그대로 인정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출고 첫 해에는 보험료가 꽤 높게 나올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승용차 연간 보험료가 칠십만 원 선이었다면 이번 무쏘EV 구매 시 백십만 원 정도의 보험료가 책정되었습니다. 자동차 보험 비교 사이트에서 여러 보험사 견적을 미리 받아보면 평균 보험료와 특약을 한눈에 비교할 수 있습니다. 꼭 미리 해보세요. 두 번째는 충전 카드입니다. 전기차 충전소는 대부분 카드 및 현장에서 어플 인증 후에 사용 가능합니다. 저는 볼트업, 캐빗, 환경부, 충전카드 이렇게 세 가지를 발급받았습니다. 환경부 전기차 충전카드는 일, 이 주 정도 소요되기 때문에 미리 발급받으시길 바랍니다. 카드 발급 방법은 무공해차 통합 누리집 홈페이지 로그인 후에 회원카드 신청, 추가 정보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차량 번호를 임시번호 발급 신청을 체크해 두시면 가능합니다. 비상용으로 발급받으시면 편리합니다. 세 번째는 전기차 할인 신용카드 발급입니다. 이십오 년 구월 기준 대표적으로 조건이 좋은 신용카드는 신한 이브이카드, 현대카드, 삼성 아이디 이브이카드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월별 실적을 채워야 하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 충전만을 위해 일부러 실적 채우는 건 비효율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주 쓰는 카드 혜택과 비교해서 발급하는 게 더 현명합니다. 네 번째는 차량 보호용품 준비입니다. 전기차는 배터리 냉각 때문에 열 차단 썬팅이 정말 중요합니다. 여름철 배터리 효율 유지에 도움됩니다. 그리고 발매트, 블랙박스, 보호필름 같은 기본 용품도 출고 직후 바로 장착하면 좋습니다. 그래야 세차 느낌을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딜러 서비스로 레인보우 썬팅, 디지털 룸미러 블랙박스, 기본 피피에프, 유리막 코팅 등을 받았고 발매트는 티피이 제품을 따로 구매 예정입니다. 참고로 티피이 매트는 청소가 쉽고 코일 매트는 먼지가 잘 끼는 대신 쿠션감은 더 좋습니다. 각각 장단점이 있으니 취향에 맞게 고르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는 세금과 혜택 확인입니다. 전기차는 취득세 감면, 고속도로 통행료 할인, 공영주차장 할인 등 여러 혜택이 있습니다. 특히 보조금은 지자체마다 예산이 다르고 선착순이기 때문에 출고 전에 꼭 남은 물량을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예를 들어 서울에서 개인 사업자가 무쏘EV 엠엑스 트림을 산다고 가정하면 차량 가격 사천팔백만 원에서 보조금, 소상공인 지원금, 부가세 환급, 취득세 감면을 빼면 실구매가는 삼천백사십육만 원 수준입니다. 이외에도 고속도로 통행료 이천이십오 년 기준 사십 퍼센트 할인, 공영주차장 오십 퍼센트 할인, 연간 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 기준으로 오 년간 약 오백팔십만 원의 연료비 절감 효과가 있습니다. 사업자라면 부가세 환급도 가능하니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를 준비해 두시면 출고 당일 정말 편하게 전기차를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